앙성에서 제천으로 넘어가다 보면 산척이라는 동네가 있습니다. 산척. 자, 어, 우측으로 가면 충주 시내로 넘어가고요. 바로 지나가면 이제 산척이라는 동네가 나옵니다. 예, 예, 지금 요 화면에 보시는 데가 이제 장호원 쪽으로 나가는 길이고요. 그리고 뒤로 이제 쭉 들어오면 일로 가면 이제 산척으로 나가는 길입니다. 산척. 그래 산척 농협 주유소가 있고, 그 입구에 바로 이렇게 산척 경매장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경매장도 지금 횟수로 따지면 거의 여기도 거의 십 년이 거의 다 돼갑니다. 여기 내가 기억하기 그래야 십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예, 산척 경매장 해가지고 전화번호 이렇게 있죠. 어, 있고 바깥에는 이렇게 물건들을 갖다 이렇게 음, 음, 쌓아놨어요. 뭐 다른 거는 제가 안 찍겠습니다. 자, 보시면 이렇게 음, 간단하게 음, 자, 이렇게 브론즈 이런 고미술 관련되는 이런 작품들도 있고요. 이런 거는 여기 관련돼 가지고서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면은 직접 연락하시면은 아마 구매도 가능하실 것 같아요. 지금 경매는 제가 아까 들은 바로는 네 시부터 야외 경매를 하고, 그 다음에 내부 경매는 이제 그 이후에 경매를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자, 그거는 이따 경매할 때 제가 또 자세히 한번 살짝 또 찍어서 올려드리고, 어, 저도 이 경매장이 거의 생길 때부터 왔었는데 근래 제가 못 왔어요. 코로나 이후에 제가 경매장을 이제 정리를 하면서 충주 쪽을 잘 안 오게 돼요. 그래가지고서 어, 못 왔습니다, 여기를. 근데 앞으로는 좀 자주 좀 들리고, 저, 경, 저 여기서 이제 제천으로 넘어가면은 요 어디에 박달재의 경매장이 하나 생겼답니다. 박달재에 하나 생겨가지고 저기도, 거기도 제가 지금 한번 가보려 그래요. 오늘은 뭐 어차피 경매를 안 하기 때문에 못 가고, 그 다음에 이제 충, 원래 제천 시내에 이화경매장이라고 있었어요. 그 이화경매장 사장님은 얼마 전에 지병으로 세상을 버리고, 그래 다른 분이 거기서 지금 경매를 한답니다. 그래서 제가 또 거기가 원래 수요일인데 시간이 되면은 제가 거기도 한번 가보려 그래요, 지금. 근데 오늘은 제가 이, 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만, 어, 산책 경매장까지만 제가 찍고, 일단 경매하는 모습 좀 찍고, 그리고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. 자, 자, 이따가 경매 다시 시작할 때 다시 제가 연결을 하겠습니다.
자, 경매합니다.
도깨방에
자, 도깨비가 하도 돈을 많이 벌어갖고 못 자,
팔리자.
이거 진짜 도깨비가 나오시겠다, 야.
자, 자, 도깨비 왕만이 갑니다. 자, 요거 오만 출발합니다. 자, 자, 칠만, 칠. 야, 이거 도깨비왕 멋있잖아. 두 개 십만 원.
십만 원이지.
자, 십이만 원. 십이만 원. 자, 십일, 십일. 자, 두 분 십이만.
개봉인 것 같은데?
쌍다리 오니까 쌍다리만 뺏긴다.
아, 가라 그래. 뭐 솔직히.
자, 십이만. 이뻐요. 자, 이만 갑니다.
이만!
자, 삼만. 삼. 자, 이만. 자, 이만. 자,
아니, 그거 얼마?
이제부터 팔고 사, 사고 사야지.
커피밀. 자, 요거는 저, 저 중국 거 그거 나온 거 그거 아니고 큰 겁니다. 자, 요거 삼만 원. 삼만.
이건 좋다, 물건.
삼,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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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
어.
자, 자, 화제 갑니다. 어, 좋다. 깔끔하다. 아, 요거 살짝 우에 요, 요렇게 저기 있어. 자, 이만. 이만. 자, 자, 세 분.
그래, 이따
자, 삼만, 삼만 오천, 삼만 오천. 자, 삼만. 아, 줘, 줘도 돼요. 살짝 크랙 있는데. 저, 요새요. 아이, 삼만 원. 자, 요거는, 자, 월드컵 기념이에요. 월드컵 기념. 저, 브론즈. 자, 만 출발.
아!
자, 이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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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만. 자, 만 오천 있어요.
만 오천.
이만, 이만, 이만. 자, 이거 세 점. 일본, 요새 일본 제품도 안 들어와요, 물건이.
아, 이거 요새 안 들어와. 안 들어와.
자, 이렇게 세 점. 자, 만 출발. 만, 만, 만.
그 다음에 이제 복신인데? 일본 복신.
자, 만.
아, 이건 진짜 좋다. 씨.
자, 해조 갑니다. 자, 만 출발.
뭐?
자, 이만, 이만. 자, 만 오천 있어요.
내가
야, 요거, 요거는, 요거, 어, 요거, 어, 요거.
아, 야, 요건 수리가 있구나. 물건이 아주, 물건이 아주 재밌는 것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여기 산척 경매장인데.
야, 여기에 보이는 그림이 중국 국, 국보나 문화재로 등록되어 있는 거를 저 박물관에 가면은 전시를 해놨어요. 그러면 그거를 사진을 찍어가지고, 사진을 찍어가지고 요 이만 중국의 장대천이 그림이라 해가지고 사람들 사기 많이 쳤어 이거. 둘, 셋, 야, 이거 찬합까지. 자, 요렇게. 자, 이거 변도까지 다 만 원.
뭐?
자, 이만, 이만, 이만. 자, 만 오천 원. 만 오천. 자, 열심히 했는데도 만 원 나오네.
이거 그냥 내가 쓸게요. 예.
어. 자, 자, 이질 세 개. 자, 만 출발. 이질 세 개 만. 만.
깨군데 만 원이네.
만.
대박 출발.
자, 이만, 이만, 이만. 자, 깨끗한데. 자, 만 오천 기세요.
아, 이거, 이거, 아, 이거, 봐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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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어, 아, 깨끗해요. 자, 만 오천.
아, 이거 이렇게 저기.
지금 그림값이 없으니까 이젤값도 없구나.
아, 좋아.
자, 이거 돌벅. 요거는, 어, 요거는 집에 뭐, 저, 담쟁이 같은 거 저거 올려도 좋을 거고.
그럼.
자, 두 개 만 출발.
만.
자, 두 분, 자, 만 오천 원. 요거, 자, 삼만, 삼만. 자, 이만 오천, 이만 오천, 삼만 오천. 이거 삼만 원에 안 주는 거, 아, 작은 거요.
삼만 원 안 되지.
작은 거, 이거보다 작다고 삼만 원짜리는 거. 자, 삼만 오천, 삼만 오천. 에이.
삼만 원 안 돼.
자, 육만 갑니다.
근데 왜 그러는 거야? 찍어주는데도 자꾸 그러는 거야?
자, 육만. 아, 손들어도 괜찮아.
찍어봐.
요거 하나만 보세요. 자, 육만. 칠. 자, 일단 사십 출발. 자, 사십만.
아, 삼십부터 가 그냥.
삼십은 나왔으니까 사십 출발이에요. 자, 사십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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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이거 사십 안 나오면 유찰이야. 자, 두 개.
팔만 찍어줘. 팔만.
자.
이거는 꼭대기까지 다 화조 들어갔어. 꼭대기까지. 팔만.
자, 이거 십만 원 두 개. 십만 원.
올라가요 소설 팔만.
십만 원. 십만 원. 자, 팔만 원에 구만 원.
빼봐.
자, 십.
아이, 십삼만 오천 원짜리를 주는데 십, 십.
십. 십. 어?
않아?
십. 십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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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여기 갤러리 사장님 십. 자, 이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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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만.
꺾어도 봐.
자, 만 오천 원. 만 오천 원. 오늘 만 비운데.
야, 싸다.
자, 만 오천 원. 어?
싸다, 싸.
누가 만 오천 원 한 것 같은데? 만 오천 원. 자, 자, 두 개 이만 오천 원. 이만. 자, 혹시나 모, 모르니까 또. 만 오천 원. 이만 원. 이만 원.
큰 거야 이거.
어? 아홉 개?
예, 이건 큰 거라고. 사이즈가.
아홉 개 오만 원.
그전에 산 건데 뭐 이거 산 건데.
아, 청하 발색이 좋네.
아홉 개 오만. 아홉 개 오만.
사만 오천.
자, 오만. 오만. 삼만 오천. 에라 모르겠다. 이거 넘겨. 삼만 제천 갤러리.
저 빈박도 있잖아. 빈박 다 집어넣고.
자, 요거는, 자, 잘 보세요. 어? 미니어처. 요거에, 요거는 뭐냐면요. 스님들 향 있죠. 향꼬디, 향꼬디. 도자기 향꼬디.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.
소급이네, 소급.
요게 절마타 조각도 들어가 있죠. 자, 요렇게 해가지고 만 원. 주석인지 돈인지 엄청 무거워, 하여튼. 자, 요렇게 해서 만 원. 만. 상추 줄어도 안 되고. 자, 요거는 요게, 요게 별전이에요, 별전. 근데 오래된 별전은 아닌데요. 한 이십, 이십 개, 사십 개 정도 들었어요. 이렇게. 자, 요거 만 원 계세요. 만 원, 만 원, 만 원, 만 원. 자, 이제 빼고. 자, 요거는 앉으세요. 자, 바늘 쌈지입니다. 요렇게 수가 요렇게 나져 있죠? 자, 하나. 자, 요것도 바늘 쌈지입니다. 두 개. 요것도 바늘 쌈지 세 개. 요것도 바늘 쌈지 네 개. 거기에, 자, 요거 지갑인데 수를 다 놨습니다.
내 거, 내 거. 아니, 이거.
요 지갑인데. 자, 요거는 뜨개 지낸 거예요. 뜨개 지낸 거 보온병 저거.
아, 이쁘다.
자, 요렇게 다 만 원. 자, 이만 원, 이만, 이만, 이만. 야, 이거, 이런, 이러면 안 되는데.
그렇지.
요새 민속품이 너무 관세를 받는데. 자, 만 오천 있어요. 만 오천, 만 오천. 김삿갓 물건 팔러 온 게 아니라 사러 왔죠?
아이, 감사합니다.
자, 김삿갓 드려. 아, 자, 요거는, 자, 요거는 삼존불입니다. 동입니다. 자, 삼존, 바닥 보시면 알지만 동 맞습니다. 삼존불. 자, 만 원 주세요. 이만 원? 자, 삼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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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만. 자, 이만 오천. 야, 갤러리 이만. 동초대입니다. 우에, 자, 요 구름, 구름 위로 딱 이렇게 가지고 샀죠. 자, 사만 원 갑니다. 사만, 오만, 오만, 오만. 자, 오만. 이거 조금만 더 가요. 자, 오만. 자, 오만. 오만.
<laughs> 꺼드, 꺼드릴게, 내가.
자, 교수님 돈이 없대. 자, 교수님 사만. 자, 요거. 자, 동해. 자, 동해 청, 저, 청수 토착, 저, 토착비. 자, 요거. 요거 교수님 갖다 드려요. 만 원.
뭐?
세 분. 자, 이만 원, 이만 원, 이만 원. 자, 나 믿고 만 오천 원. 나 믿고 만 오천. 그래. 자, 서부동. 요 심사인당 서비스.
너무 세면 진짜
요거, 자, 이거는, 자, 돌입니다. 보세요. 이건, 이건 저 우리 저 박달재 사장님이 좋아할 거야. 자, 보이죠? 돌입니다. 자, 여기 다 요걸 깎은 거죠.
변호 변호.
자, 보세요. 아, 자, 얼마나, 얼마나 주나?
변호는 필사가.
내가 만 출발합니다.
십.
자, 십오만 갑니다. 십오만, 십오만.
돈이 뭔 돈이야?
이건 옥돌 종류인가 봐요. 자, 십오만. 자, 안심 십이만 낙찰.
야, 저거 오래간만 오래간만 나오고.
자, 은성원 주시고, 충분히 다 이렇게. 자, 이거 보세요. 자, 만 출발. 자, 두 분 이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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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만. 무거워요. 자, 이만. 얘도 동입니다. 자, 이만, 이만, 이만.
내가 돈이라고요?
예?
이마
플라스틱, 플라스틱일까봐? 깨, 저, 저기 보고 깨보라니까? 아이고, 이거 두 개 이만 원 주가지고 어디 가서 까질 일 있어. 야야, 돈 좀 가져가셔. 요건 동입니다. 동, 동인가 무슨가. 근데 쪼이가 엄청 잘 들어가 있어요. 무겁습니다. 무거워요. 자, 요렇게. 자, 만 원 갑니다. 만, 만, 만. 자, 이거 만 원에 저기 저 박달재 사장이 갖다 드려요. 자, 요건 은장도입니다. 요건 은장도가 아니고 장도. 남자들 장도. 두루마리 속에 집어넣는 건데요. 자, 야, 요게 좀 됐네. 자, 요렇게 빠집니다. 나를 보시면 알지만 진짜 사용제예요. 보세요. 네, 요거는, 요거는 다 이렇게 입찰해 놓고, 요거, 부처님. 자, 부처님. 부처님. 아니, 이거 열두 개 아니에요.
어우, 가운데 게 이쁘다.
자, 요 가운데 게 제일 이뻐요.
큰 붙여.
자, 만 오천. 만 오천. 요 부처님이 진짜 이뻐요. 호시, 호시불려 부처님이. 자, 만 오천. 이만, 이만. 자, 이거 박달재 사장님.
박달재 가야 되겠다. 저거 뺏으러.
저기 빼놓. 자, 요거는 다른 거보다 이게 커요, 이게.
그러니까.
이게 커요. 야, 이게 큰데, 여기는, 어, 살짝 클릭이 있어서 저 옛날에 쓰던 그대로 가져온 겁니다.
엄청, 엄청 크다. 클릭 있어요?
날개 상태, 자, 완벽하게 들어갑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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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만 원 갑니다. 자, 세 분, 사만, 사만, 사만. 자, 요건 사만에. 자, 요거는, 아, 묻지 말고 그냥 요, 요대로 갑니다. 자, 만 계세요.
유리가 깨졌어요.
만, 만, 만. 그래도 사오십 년은 된 건데. 자, 프렌치스타 만 원.
칠십 년대.
만. 자, 요건 안 계시면, 요게 여러분들 진짜 좋은 겁니다. 골드스타, 금성. 골드스타. 그 뒤에는 금성사로 낙관 딱 찍혔어요, 뒤에. 자, 금성사로. 자, 삼만 갑니다.
삼만?
자, 사만, 사만, 사만. 이런 거는 사셔도 돼요. 이런 거는, 어, 지금, 저, 귀한테, 라디오 모으시는 분들한테는 좀 상당히 귀한 자료인데. 자, 삼만, 삼. 야, 이거 나는 오만 원 주고 사놨는데, 이거. 자, 이만 오천 있어요? 자, 천원 사장님 이만 오천. 안 뜯었어. 삼십만. 삼십만. 야,